그런 관점에서 보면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 책의 구조가 정말 예술적이에요. 이게 파울로 코엘료의 소설 아처라는 책인데 진짜 제가 이렇게까지 추천했던 책이 없을 거거든요. 저는 자기계발서를 읽지 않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다 똑같은 말을 하고 다 뻔하게 자기 과거를 나열하면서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다, 혹은 저런 부자들처럼 하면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우리한테 막 말을 하잖아요. 맞는 말이긴 한데 저 사람이 처한 상황과 내가 처한 상황이 다르다라는 것을 간과하기도 했다라는 거죠. 그런 책들은. 이 책도 그런 자기 개발서에 가까워요. 물론 그 철학과 인문학적 그런 것들이 가깝지만 그럼에도 넣으려면 그 자기 개발서에 넣고 싶다 그거죠. 정확히 이거를 한 문장으로 약간 요약을 하자면 목표라는 것을 추구하는 사람을 표적을 향해 활을 쏘는 궁사의 은유를 들어서 책에서 묘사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 책을 보니까 되게 이상해요. 가격이 14,000원이거든요. 가격이 14,000원인데 페이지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말이 되냐고. 돈 아깝게 이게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이 정권은 이거고 이렇게 막 삽화 같은 거 넣으면서 이 책 이거 불리게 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지. 근데 이 책들의 그 은유가 가득한 그런 문장들을 읽으면서 야, 이거 좋구나. 이거는 단순히 글 늘리기가 아니고 이 작가의 의도가 담겨져 있는 예술적 구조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어요. 예, 약간 저도 은유를 들어서 말하자면 흔히 자기계발서를 표현하면 A, B, C, D, E, F 같아요. 네, 맞아요. 유용한 정보인데 그런데 우리 알파벳 다 한 번씩은 들어봤잖아요. 물론 그런 것들은 처음 알파벳을 본 누군가한테는 되게 유용한 정보겠지만 크게 그렇게 나한테 막 와닿지 않는다. 왜냐면 이건 결국에는 타인이 그냥 타인의 관점에서 쓴 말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자기계발서는 단지 정보의 전달에 불과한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아처라는 책은 어떤 느낌이냐면 A, C, E, G예요. B, D, E, H가 빠져 있어요. 이 책은 똑같이 우리한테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해라 같은 그런 비슷한 가치를 전하고 있어요. 너무 간단하게 정리할 거긴 한데. 그런데 이 다른 자기계발서와 다른 점은요, 이 알파벳들을 우리가 채우게 해준다는 거예요. 이 책의 구조 자체가요. 이 알파벳들을 나만의 가치로 채우게 만들어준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 이 책의 65페이지를 한번 읽어줄게요. 일단 이 책의 첫 번째 문단이에요. 표적을 이해해야 한다. 끊임없이 자문할 필요가 있다. 내가 만약 표적이라면 나는 어디쯤에 있는가? 궁사에게 마땅한 영예를 안겨주기 위해 화살을 만든다면 어떨까? 저 여기서부터 신선하죠? 표적은 목표다라고 바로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직관적으로. 우리가 이루기 위해 집착하는 거다 이거죠. 그런데 갑자기 궁사 보고 표적이 되어보라고 한다? 어? 그러게. 우리가 표적이라면 궁사를 어떻게 생각할까? 우리가 목표라면 우리를 어떻게 생각을 할까? 마땅한? 그래, 마땅한 영예라고 했나? 마땅한? 마땅한이라는 단어는 자격이 있는 자한테 당연히 무언가를 주어야 할 때 쓰는 것이 아닌가.
왜 이런 단어를 썼지? 그래, 일단 다음 문단으로 넘어가 보자고요. 궁사가 존재해야 표적도 존재한다. 표적을 맞히려는 궁사의 욕망이 표적의 의미를 만든다. 표적을 맞히려는 궁사의 욕망이 없다면 표적은 생명 없는 물체, 하찮은 종이 조각이나 나무 조각에 불과할 것이다. 아, 그치. 우리는 그거를 간과하고 있었던 거야. 궁사가 존재해야 표적도 존재한다니. 머릿속으로 막 댕하고 종이 울리는 것 같죠? 목표는 우리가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죠. 내가 만약에 바이올리니스트를 전혀 되고 싶다라는 꿈이 없다면 바이올린이 도대체 나한테 무슨 의미를 갖냐라는 거지. 우리는 대부분의 경우에 그 목표를 이루지 못하면 좌절을 해요. 그 목표에 압도되어서 막 빌빌 긴다고요. 어떻게든 붙여주세요. 한번 봐주세요. 진짜 붙여만 준다면 무슨 짓이든 할게요. 막 이렇게 구걸을 한다고요. 그런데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없다면 목표가 대체 무슨 의미가 있냐라는 거지. 우리는 거지가 아니거든. 나도 목표를 원하고 목표도 존재하기 위해서는 나를 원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땅한이라는 단어를 쓴 거죠. 이 앞에 문단에서. 목표를 원한다는 그 자체로 목표를 가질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예요. 목표와 나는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니까. 자, 이제야 이 페이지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는데 이제 마지막 다음 문단을 보자고요. 화살이 표적을 찾듯 표적도 화살을 찾는다. 표적은 화살이 있어야 존재 의미가 생기기 때문이다. 이때 비로소 표적은 궁사에게 하찮은 종이 조각을 넘어 세상의 중심이 된다. 저자는 혹시 몰라서 한 번 더 말을 반복해요. 표적은 당신이 없다면 아무 의미도 없는 존재라는 것을 상기시켜요. 그렇다면 화살은 무엇인가? 여기서 화살은 곧 당신이죠. 이와 동시에 표적은 세상의 중심이 돼요. 그 표적에는 당신이라는 화살이 박혔기 때문이죠. 이렇게 65페이지가 끝났어요. 자, 정말 짧은 짧은 문단이에요. 정말 짧은 문단인데 이 안에 담긴 내 사유까지 거기에 딱 넣어준다면 이 페이지는 가득 차게 될 거예요. 비었지만 결코 빈 페이지가 아니게 된다 이거죠. 차이가 느껴지나요? 나는 절대 이 책을 욕할 수 없어요. 이 책을 욕하는 건 곧 나 자신을 욕하는 것과 다름이 없거든요. 이 책이 제시한 건 단지 은유예요. 은유, 메타포. 어떤 통계자료도 없어. 그러면서 뭐 작가의 허세 그런 것도 없어. 단지 말을 할 뿐이야. 물론 그 은유가 엄청 매력적이긴 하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은유들을 읽으면서 사색을 하게 돼요. 이 문장의 뜻은 뭐지? 이 단어는 뭐하러 썼을까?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야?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하나 퍼즐을 맞춰가면서 다음 문장으로 넘어간다라는 거죠. 제 생각과 저자의 말이 티키타카가 맞아 떨어가면서 생기는 그 쾌감이 진짜 상상을 초월한다 이거죠. 같은 메시지라도 이 책에서의 메시지는 진짜 부정할 수가 없다 이거죠. 왜냐하면 내가 이 말에 납득을 했다는 그 근거는 타인의 말이 아닌 내 자신의 사색으로부터 나왔다 이거예요. 이 책의 말을 부정한다는 것은 곧 제 말을 부정한다라는 그런 의미죠. 지독한 함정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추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책이 곧 저 자신이 되게끔 만들어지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 책의 구조가 정말 예술적이에요. 페이지 하나하나의 여백들은 작가가 귀찮아서 비운 것이 아닌 하나의 스케치북이 된 거예요. 마치 래퍼들한테 프리스타일을 시키면서 막 단어를 제시하는 것 같다 그거죠.
그래서 책을 좀 보기에 별 내용이 없으면 되게 휙휙 넘기거든요. 어떤 책은 300페이지인데 그냥 1시간도 안 걸리고 다 읽은 적도 있어요. 근데 이 책은 150페이지도 안 되면서, 그리고 이렇게 구성을 했으면서 3, 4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을 제대로 즐겼다라는, 이 책을 다 읽었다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그런 은유와 메타포들이 가득해요. 명작은 텍스트의 양으로 결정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책이죠. 목표 때문에 힘든 우리의 모두에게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 파울로코엘료의 아처였습니다.